삼성전자가 업계 최고 속도인 32기가비트 GDDR7 D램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홍보나 기자입니다.
19일 삼성전자에 따르면 32기가비트 GDDR7 D램을 업계 최초로 선보입니다. GDDR D램은 그래픽과 데이터 센터, 인공지능 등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응용처에 사용되는 D램으로 일반 DDR 대비 데이터 전송을 위한 채널이 많고 높은 대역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삼성전자의 신제품 32기가비트 GDDR7 D램은 주요 고객사의 차세대 시스템에 탑재돼 연내 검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기존 24기가비트 GDDR6 대비 데이터 처리 속도는 1.4배 빨라졌고 전력 효율은 20% 향상됐습니다. 이번 제품은 PAM3 신호 방식을 신규 적용해 데이터 입출력 핀 한 개당 최대 32기가비트의 속도를 구현했습니다. 32기가비트 GDDR7 D램을 그래픽 카드에 탑재하면 최대 초당 1.5테라바이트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30GB 용량의 UHD 영화 50편을 1초 만에 처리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아울러 열전도율이 높은 신소재를 반도체 회로 보호재인 EMC 패키지에 적용하고 회로 설계를 최적화해 고속 동작으로 인한 발열을 최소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기존 GDDR6 대비 열저항이 약 70% 감소돼 고속 동작에서도 안정적인 품질을 제공한다고 삼성전자는 설명했습니다. GDDR7 D램은 향후 차세대 고성능 컴퓨팅, AI, 자율주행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될 전망입니다. 매일TV 뉴스 홍보나입니다.